다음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와이제곱을 전체 제곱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십오 엑스 네 제곱 와이 네 제곱 거기에다가 이 곱하기 엑스 세제곱 와이 네 제곱입니다. 자, 계산해 주시면 오십 엑스 칠 제곱 와이 팔 제곱이 되므로 여기 지금 지수가 틀렸죠? 그래서 틀린 보기입니다. 자, 이 번 정리해 주시면 이 값은 지금 십육에다가 a의 팔 제곱 b의 네 제곱이죠. 지금 거기에다가 나누기, 그러니까 곱하기로 바꾸어서 마이너스 a 세제곱 b의 구 제곱분의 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그리고 a 약분돼서 a의 오 제곱, b는 약분되면 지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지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번도 틀린 보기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삼 번 정리해 주시면 십팔 엑스와이 제곱에다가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셔서 육 엑스와이분의 일 곱하기 삼 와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육 약분해서 삼이 되므로 어, 상수는 구, 그리고 x 약분되고요. y 약분되어서 우리는 y제곱, 구 와이제곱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. 사 번 사 엑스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의 네 제곱에다가 나누기 엑스와이의 전체 오 제곱입니다. 자, 그럼 저 곱하기로 바꿔서요. 엑스 오 제곱 와이 오 제곱분의 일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. 자, 세제곱 x 그리고 엑스 오 제곱 이렇게 나눠주시면 분모에 x 하나가 남을 거고요. 그리고 와이 네 제곱과 와이 오 제곱도 약분되어서 y 하나가 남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그럼 분자에는 마이너스 팔이 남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엑스와이분의 팔, 이것은 옳은 보기입니다. 정답은 사 번이네요. 자, 마지막 오 번까지 정리해 주시면, 자, 여기 세제곱부터 나열해 주시면 마이너스 a 구 제곱 b의 삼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에이비분의 삼 곱하기 삼 에이비의 네 제곱이 됩니다. 자, 부호는 플러스로 이렇게 바뀔 거고요. 상수 계산해 주시면 이분의 삼 곱하기 삼이므로 여기는 이분의 구가 될 것입니다. 자, 약분해 주시면 a 사라져서 a의 구 제곱 남을 거고요. 그리고 b도 여기 약분해서 그러면 b의 육 제곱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여기 지수가 잘못됐죠? 그래서 틀린 보기입니다. 정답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